비교하지 않고 나를 인정하는 연습. 나보다 나를 잘 아는 사람은 없다. 오늘 아침 거울 속 내 얼굴을 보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어쩌면 나는 너무 오랫동안 남이 되어보려고 애쓴 건 아닐까? 우리는 자주 비교 속에 산다. 친구의 소셜미디어에 올라온 멋진 여행 사진, 직장 동료의 승진 소식, 가족의 기대, 지나가는 사람의 말 한마디까지 그 모든 것이 내가 지금 있는 이 자리에 만족하지 못하게 만든다. 한때 나도 그랬다. 누군가와 나를 비교하며 나는 왜 저렇게 못할까? 나는 왜 늘 부족할까? 라는 생각에 잠 못 이루던 밤들이 많았다. 그런데 말이다. 그렇게 남과 나를 비교하느라 정작 나는 나 자신에게 어떤 칭찬도 어떤 다정한 말도 건넨 적이 없었다는 걸 뒤늦게 알게 되었다. 비교의 가장 큰 문제는 나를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게 만든다는 것이다. 내 속도, 내 방식, 내 서툴m, 내 빛깔을 모조리 무시한 채 남의 리듬에 나를 끼워 맞추려 한다. 그러다 보면 지치고 자신을 미워하게 되고 결국은 스스로에게 실망하게 된다. 하지만 생각해보면 세상에 같은 계절이 없듯 사람마다 살아가는 계절도 다르다. 누군가는 이미 봄이고 나는 아직 겨울일 수 있다. 그러면 어때서? 겨울은 겨울대로 준비할 게 많고 봄은 봄대로 잠시 머물다 갈 뿐이다. 중요한 건 지금 내가 어떤 계절을 살고 있는지 알아차리고 그 계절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나는 요즘 비교하지 않는 연습을 하고 있다. 처음엔 쉽지 않았다. SNS도 줄이고 눈에 들어오는 자극도 일부러 외면했다. 그러다 보니 점점 나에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들이 늘어났다. 작은 성취에도 박수를 보내고 실수한 날엔 따뜻한 말을 건넨다. 괜찮아. 너는 네 방식대로 잘하고 있어. 이런 말을 스스로에게 해주는 것이 처음엔 어색했지만 이제는 그 말이 하루를 시작하는 나만의 주문이 되었다. 나는 더 이상 잘하는 사람이 되고 싶은 게 아니다. 나를 아끼는 사람이 되고 싶다. 그리고 그 시작은 비교가 아닌 인정에서부터 온다. 나의 속도에 머무는 연습. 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한다. 나는 너무 느려.
남들은 벌써 앞서가는데 나는 아직 제자리야. 하지만 정말 그럴까? 누구의 기준에서 느린 것일까? 우리는 스스로를 채근하며 남과 비교해 한참 뒤처졌다는 느낌에 괴로워한다. 그러나 그 모든 비교의 잣대는 애초에 내 것이 아닌 경우가 많다. 나도 그런 시기를 겪었다. 친구들은 다들 회사에서 자리 잡고 자격증도 따고 연애도 하고 여행도 다녔다. 나는 그저 평범하게 출근하고 퇴근 후엔 지쳐 누워있기 일쑤였다. 나는 왜 이렇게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걸까? 그런 자책이 머릿속을 맴돌았고 하루하루가 무기력하게 느껴졌다. 그러다 어느 날 회사 근처 공원 벤치에 앉아 나무들을 바라보던 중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이 나무는 지금도 자라고 있을까? 겉으로 보기엔 그대로인 것 같았지만 햇빛을 머금고 바람을 견디며 뿌리를 내리고 있었다. 마치 내 모습 같았다. 겉으로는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지만 사실은 매일을 버티며 아주 조용히 자라고 있었던 것이다. 그날 이후 나는 속도보다 방향을 생각하기 시작했다. 다른 이들과의 거리를 재는 대신 내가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를 조용히 들여다보았다. 그랬더니 비로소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다. 누군가는 열정적으로 달리고 있을 때 나는 조용히 멈춰서서 숨을 고르고 있을 수도 있다. 어떤 이는 목표를 향해 직진하고 있지만 나는 돌아가더라도 길가의 꽃을 보며 천천히 걷고 있을지도 모른다. 그것은 잘못된 것이 아니다. 단지 다른 방식일 뿐이다. 요즘 나는 아침에 이렇게 묻는다. 오늘은 어떤 속도로 살고 싶어? 빠르게도 천천히도 아닌 지금 내 마음이 원하는 속도를 선택한다. 그리고 그 속도에 맞춰 하루를 살아간다. 남과 비교하지 않고 어제보다 나를 조금 더 아끼는 오늘을 만들어간다. 비교하지 않는 삶은 나를 무조건 긍정하는 것이 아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바라보고 그 상태에서도 괜찮다고 말해주는 일이다. 그 작은 인정이 오늘 하루를 따뜻하게 만든다. 기억의 그림자와 마주하기. 비교는 종종 과거의 상처를 데려온다. 무의식 중에 떠오르는 장면들, 누군가에게 혼났던 기억, 그것밖에 못하니? 라는 말, 왜 너는 누구처럼 못하니? 라는 비교의 시선, 그 말들은 어린 나에게 깊은 그림자를 남겼고 그 그림자는 시간이 지나도 자주 내 앞에 나타난다. 특히 스스로를 힘들게 느끼는 날이면 어김없이 찾아온다. 예전에 나는 그런 기억을 지우려 애썼다. 잊어야 한다고, 지나간 일이라고, 그건 지금의 내가 아니라고 되뇌며 밀어냈다. 하지만 상처는 외면한다고 사라지지 않았다. 오히려 더 깊숙이 숨어 있다가 불쑥 나를 흔들곤 했다. 그래서 나는 조금씩 다른 방식을 시도해보기로 했다. 마주보기 도망치지 않고 기억을 들여다보는 연습. 그때 나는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왜 그런 반응을 했는지 그 어린 나를 다정하게 떠올려 보기 시작했다. 나는 나에게 이렇게 말했다. 그때 너는 정말 애썼어. 누군가의 기대를 채우려 애쓰는 게 얼마나 무거운 일인지 알면서도 너는 매일 용감히 버텼구나. 그러자 그 기억 속에 내가 처음으로 울음을 멈춘 듯 했다. 비난이 아닌 이해를, 비교가 아닌 포용을 만났기 때문일까. 어쩌면 우리는 자기 자신에게 가장 가혹한 사람일지도 모른다. 남이 했던 말보다 더 날카롭게 자신을 평가하고 실수한 나를 쉽게 용서하지 못한다. 하지만 이제는 안다. 그렇게 아팠던 시간마저 내 일부라는 것을. 그리고 내가 나를 인정해줄 때 그 상처들도 비로소 안정을 찾는다는 것을. 나는 자주 이런 상상을 한다. 비 오는 날 따뜻한 담요를 어깨에 둘러주며 어린 내가 내 곁에 앉아 있다면 나는 그 아이에게 어떤 말을 해줄까? 다 괜찮아. 비교하지 않아도 넌 너야. 그 모습 그대로 사랑받아야 마땅한 존재야. 이제는 그 말을 내 마음속 아이뿐만 아니라 지금의 내게도 건네보려 한다. 비교에서 벗어난다는 건 과거의 기억을 지우는 게 아니라 그 기억들을 이해하고 지금의 나로 품어내는 일이다. 그렇게 우리는 조금씩 부드럽게 자기 자신과 다시 가까워진다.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하루. 진짜 나를 살아간다는 건 어떤 이상적인 모습이 되는 게 아니다. 남보다 잘나거나 특별해지는 것도 아니다. 그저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말하는 것. 오늘도 나와 함께 해줘서 고마워. 비교 없이 나를 인정하는 하루는 거창한 선언이 아니다. 작고 사소한 선택 속에 담겨 있다. 남이 먼저 도착했다고 조급해하지 않고 내가 걷는 길의 의미를 놓치지 않는 것. 남의 성공이 빛나 보여도 내가 걸어온 길도 충분히 의미 있다는 걸 아는 것. 예전에는 누군가가 나보다 앞서가면 나는 이미 진 것 같았다. 하지만 지금은 안다. 그 사람의 길은 그 사람의 것이고 나의 길은 나만이 걸어갈 수 있는 길이라는 걸. 오늘 나는 조용히 하루를 정리하며 이렇게 쓴다. 오늘도 나는 나를 미워하지 않았다. 오늘도 나는 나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려 애썼다. 그 하나만으로도 충분하다. 우리는 그렇게 하루하루 조금씩 나를 돌보고 인정하고 사랑하게 된다. 언젠가 친구가 나에게 이런 말을 했다. 넌 예전보다 훨씬 부드러워졌어. 그 말에 나는 웃었다. 부드러워졌다는 건 세상에 휘둘리기 쉬운 약함이 아니라 스스로를 아끼기 시작한 강함이라는 걸 이제는 안다. 나는 여전히 완벽하지 않다. 비교의 유혹에 넘어가기도 하고 다시 불안해지기도 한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나는 멈춰서서 내 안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인다. 지금 이대로 괜찮아? 조금 흔들려도 너는 너답게 잘 가고 있어. 그리고 조용히 마음속으로 스스로에게 인사한다. 오늘도 잘 살아줘서 고마워. 내일도 함께 가자나. 마지막 인사, 이 오디오북을 들어주신 여러분, 혹시 오늘도 남들과 비교하느라 마음이 무겁진 않으셨나요? 혹은 스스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어렵진 않으셨나요? 그렇다면 이 말만은 꼭 전하고 싶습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에도 충분히 의미 있는 존재입니다. 당신의 속도는 당신만의 리듬입니다. 당신이 당신 편이 되어줄 때 비로소 세상도 당신을 따뜻하게 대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밤 조용히 자신을 안아주세요. 누구보다 애쓰고 살아온 당신이니까요. 그리고 내일 아침 부디 이런 말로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오늘도 나를 비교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살아보겠습니다. 잘 자요. 당신의 마음에 고요한 평안이 머물기를 바랍니다.